그 다음에 계속해서 사 번 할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 그 다음 x 마이너스 이와이 사 번입니다. 자, 갑시다. 자, 요렇게 가면 x 세제곱, 그렇죠.
세제
요렇게 가면 부호, 그 다음 숫자, 그 다음 문자, 그죠? 이렇게, 그죠? 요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숫자 이 x제곱 y 이렇게 되죠.
이 제곱 y
맞아요? 그 다음 요거 요거 부호 마이너스 숫자 이 엑스제곱 y, 그렇죠.
마이너스 이 x 제곱 y
요거랑 요거 부호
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 엑스 제곱
마마 플러스 사 엑스와이 제곱, 그렇죠. 요거 요거 플러스 문자, 아니 숫자 삼 와이, 그렇죠.
플러스 삼 엑스
그 다음 요거 부호 마이너스 이, 삼은 육 와이 제곱 이렇게 되죠.
마이너스 오 와이 육 와이
그럼 하나 둘 세 개, 하나 둘 여섯 개니까 맞죠? 그러면 얘 단독이니까 일단 하나 쓰고요. x 세제곱이라고, 그죠? 얘랑 얘랑 똑같죠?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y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없죠? 어, 없네요. 그럼 그냥 얘 쓰고요. 플러스 삼 엑스와이 그 다음 쓰고 삼, 삼 엑스와이, 어, 그죠? 음. 오케이. 삼 엑스와이 플러스 사 엑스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오케이? 오케이. 그럼 계속해서 하나 더 풀죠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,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. 계속해서 풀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하면은 얼마예요?
오 엑스 제곱
그렇죠. 오 엑스 네 제곱 되는 거죠. 그죠? 그죠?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는 사 엑스 제곱 이렇게 되죠.
이 사
오케이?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
마이너스
음, 삼 엑스
제곱
하나 있고 두 개 있으니까 세제곱, 세제곱이죠. 그죠? 그 다음 요렇게 하면 마마니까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되죠.
플러스 이
그 다음 요렇게 하면 플러스 삼, 삼은 구 엑스 제곱 이렇게 하고 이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죠.
구 제곱.
이해가요?
네.
오케이.
헤헤헤헤. 그러면은 오엑스 네제곱 오고요. 오엑스 네제곱 오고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오고요. 그죠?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제곱이니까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.
플러스 오엑스.
그렇죠. 플러스 오 엑스 제곱. 그죠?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. 오케이?
네.
아, 오케이.